아, 존나. 아, 바이게, 아. 노틸 상향돼서 진짜 쓸만해. 나 안 좋은 거 안 해. 듀오는 누구냐면요, 저를 맨날 저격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저격하길래 그냥 같이 그냥 듀오를 돌렸어.
롤 아이템 중에 나무리다는 없나요?
그냥 어차피 똑같으니까. 근데 이분이 조금 있으면은 군대 가신대. 그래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듀오를 안 할 수가 없었어. 야, 노틸러스 야스오 느낌 있다. 오졌다 이거. 오른 노틸러스 야스오. 와, 야틸러스로 간다. 임대 go go? 자, 노틸러스 앞으로 모여. Bottom 라인전 발라놨다 이거. 1레벨 Q 찍고 파밍하기 너무 싫어요. 와, 뭐야. 여거지 여거지. 아우 답답해. 아우 씨. 아 존나. 아 바이게. 아 아우 톡 터져. W가 있어야 되는데 파밍할 때. 야, 죽지마. 내가 얘기했어. 죽지 말라고. 죽어. 같이 죽여. 나이스. 공속이 느린 건 아니고 그냥 <laughs> 데미지가 약해. 평타가 거의 세주아니급이라. 작골 털었을라나 이 녀석? 아, 다 털었네. 아, 내 정글. Jungling은 약간 포기하고 그냥 갱킹 위주로 가. Bottom spell 다 빼놨거든. 정글은 뭐 선마하지? 야, top! 야, 그만 죽어. 버텨.
자도 좋을 것 같지 않.
야, 텔 빼줬다. 아, 먹을 게 없네. 족됐네 이거. 아, 이거 아래쪽 바위게 하필이면 아래쪽 바위게가 나와가지고 아래쪽 바위게 리신이 또 먹겠네. 오케이, 잭스 다치 빠졌어. 이제 뿌 날려. 뱀 뱀 뱀. 안 위험해, 안 위험해.
W 평보 여러분도 위험한 듯합니다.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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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위험하다고 해서 죽었다.
역시 경기가 나날이
안 위험하다고 해서 죽었다 이거는. 아, 이거 리신 너무 프리하게 크는데? 용사까지 떴는데? 죽여놔. 잭스 이거 무한으로 죽여.
아, 근데 이거는 리신이 너무 잘 커가지고.
롤 잘하는 법 알려드려요.
아, 근데, 아, 잭스 잘 크면 어떻게 이기라고. bottom은 이거 갱홍이 될라나? 일단 궁은 60초. 벨트를 가자, 벨트. 맞다, 우리 팀에 야스오 있었지? 깜빡했다. 이아틸러스 한번 보여주러 갈까요? 갑니다. 어디가? 아이씨. 아이씨. 아, 뭐야! 아, 베인 뭐야? 언제 3kill 먹었어? 아, 강인함 진짜. 와. 야! 빠, 빠, 빠. 아씨. 아니, 룰로 저걸 못 잡아? 잡았네.
세 번 썼는데 한 번 다 못 맞추면 억하냐?
아니, 강인함이 너무, 너무 강인해서, 아니, 이게, 아, CC가 너무 빨리 풀려. 아, 계산이 안 돼, 진짜.
버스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한 안전벨.
아, 짜증나. 아, 리신 개사기야, 이거.
나는 일부러 T1 보자고
시야 다 잡힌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상대가 들어와도 저항이 안 돼서 막 들어와도 되는 거야. 어이씨. 아니, 말이 되냐고. 그냥 상대가 들어와도 저항이 안 돼서 막 들어와도 되는 거야. <laughs> 한타의 야수 가능해. 한타의 야수 아직 있어. 우리 한타의 노틸러스도 있어. 아, 일단 빼봐. 한타 할래? 한타 할래? 한타 가능해. 올 거면 싸울 거면 얘기해. 걸었어. 어, 뭐야? 야, 우리 미드럭스야?
아. 아니, 이거 무드럭스야? 한타 좋아. 우리 한타 조합이야. CC 덩어리야. 그냥 CC 덩어리에다가 AP 데미지도 있고 AD 데미지 빡딜러 2명이나 있고.
미드 럭스인 건 모르겠고 서포
아, 잠깐만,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건 어쩔 수 없어.
정글 배우러
아이씨. 몰라고? 아이씨. 아, 근데 리신 너무 사기야. 템 너무 잘 떴어.
노틸러스 재질 스티로폼 보안판 비슷해.
아니, 근데, 아니, 노틸러스로 음파를 어떻게 피해요? 님들 덩치를 봐요, 얘. 그냥 맞으면서 싸워야 돼. 어? 아우. 야, 한타 개사기야! 와, 땡기요! 상대 대중 없어. 치나? 아, 치는데? 아, 이거 뭐야. 아직 이길만해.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방금 3명 죽은 게 조금 아쉽다. 아, 오른 레벨 좀 올려봐. 아이템 좀 만들어줘. 땡긴다, 너 진짜. 그러다가 땡겨져. 땡겨지고 싶어? 아, 이거 야스오가 진입하면은 안 될 것 같아. 그냥 받아 쳐야 돼. 우리가 먼저 이니시 열면 못 이겨. 내 생각엔 그래. 먼저 내가 궁 받고 야스오가 들어가봤자 그거는 자살행위야, 자살행위. 아, 잠깐만. 베인 궁 빠졌다. 아, 난리 났다, 이거. 어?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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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우리 한타 조합이야. 한타 조합이야. 야, 얘네 3대 3명밖에 없는데 얘네 스플릿 하는데? 기다려봐. 야! 아! 아.
뭐야! 나이스!
옛날 그 사람을 게임에서 자주 못 봤는데 왜 이 게임은
오! 베인부터, 아야, Rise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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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빠세! 빠하! 아, 안 돼. 베인, 베인. 베인 살려야 돼. 베인, 베인. 아, 나 못 빼는 거 알잖아. 못 빼는 거 알잖아. 못 빼는 거 알잖아. 이거는 못 빼는 거였어. 아, 잭스가 너무, 너무 tanky하다. 이거 못 잡아? 얘들아. 너넨 할 수 있어. 빵. 억제기 필요 없어. 킬이 더 중요해. 오른궁. 와, good. <laughs> 지켰으면 좋았겠지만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 줄 건 줘야 돼. 이러면은 베인 아이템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나도 얘한테 업글 주고. 아, 너무 커 덩치가. 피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걸 어떻게 열어? 나도 열고 싶어. 까비. 아, 씨. 야, 시텔 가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제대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여기 좀 도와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바론과 1대1을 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남자. 아, 야스오 동기 나눠주는 거 에반데? 가엔 없어도 이길 수 있어. 아씨, 바론 시간 다 지나가잖아. 미치겠네. 템 뽑다가 바론 버프 지나간다. 아, 진짜. 아, 저 아이템 뽑는 충들 진짜. 바론 버프가 아이템보다 더 중요해, 얘들아. 진짜로. 미치겠네, 진짜. 아, 그냥 이번에 가서 싸워. 얘네들 지금 개빡겜 중이야. 지금 일단 조냐 있으니까 얘한테는 궁을 쓰면 안 될 것 같고, 잭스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잭스 막을래? 잭스를 막아, 잭스를 막아. 아, 늦었다. 오른 오고 있어? 일단 걸어놨어. 와우! 야, 이거지! 리신이 그냥 내 폭내 들고 그냥 야소궁 제대로 만들어줬네. 근데 이거 너무 강한 애들 두 명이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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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궁 박아놓을게, 그냥. 아, 스카이콩콩. 야! 뭐야. 리신한테 명예 어떻게 주지? 리신이 개 잘했는데?